Hayasung GV300S는 단순한 오토바이가 아니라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퍼포먼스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혁신적인 모터사이클로 첫 번째 순간부터 운전자를 매료시키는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현대적인 감각과 강렬한 존재감을 동시에 선사하며, 강력한 300세제곱센티미터 엔진은 도심 속 빠른 가속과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성능을 제공하며, 연료 효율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갖추어 일상적인 라이딩에서도 뛰어난 경제성을 자랑하며, 프레임 구조는 최적화된 경량 알루미늄과 강철 혼합 소재로 제작되어 주행 안정성과 조종성을 극대화하고, 전방과 후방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여 장거리 라이딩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며, 브레이크 시스템은 ABS와 디스크 브레이크를 채택하여 어떠한 날씨와 도로 조건에서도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제동 성능을 제공하고, 타이어는 고성능 그립을 가진 러버 컴파운드를 사용하여 코너링과 직선 주행에서 최고의 적지력을 확보하며, 라이딩 포지션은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핸들바와 발판의 위치, 안장의 높이까지 세심하게 조정되어 라이더에게 최적의 컨트롤과 피드백을 전달하며, GV300S의 디자인은 스포티하면서도 공격적인 라인을 강조하여 시각적인 임팩트를 극대화하고, LED 헤드라이트와 테일라이트, 방향지시 등은 현대적인 스타일과 함께 낮은 전력 소비와 긴 수명을 보장하며, 디지털 계기판은 속도, RPM, 연료 잔량, 기어 포지션, 주행 모드 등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하여 라이딩 중에도 빠르게 필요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통해 내비게이션, 전화, 메시지 알림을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고, 블루투스 연결로 음악 재생과 커뮤니케이션도 가능하여 편의성과 엔터테인먼트를 동시에 만족시키며, 엔진은 liquid cooling 시스템을 갖추어 장시간 고속 주행에서도 과열을 방지하며, 정밀하게 튜닝된 연료 분사 시스템과 배기 시스템은 최적의 출력과 배출가스 저감을 실현하고, 저중심 설계로 인해 핸들링이 날카로우면서도 안정적이며, 코너링 시 라이더가 원하는 라인을 정확하게 그릴 수 있도록 지원하며, GV300S는 다양한 주행 모드를 제공하여 도심, 고속도로, 트랙 등 환경에 따라 최적의 퍼포먼스를 선택할 수 있으며, 내장형 안전 기능으로는 slip assist 클러치, 트랙션 컨트롤, 퀵 시프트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라이더의 실수로 인한 위험을 최소화하고, GV300S의 외관 컬러와 마감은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여 시각적 만족도를 높이며, 경량화된 부품과 모듈화된 구조는 유지보수와 부품 교체를 용이하게 하여 오랫동안 최상의 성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연비와 출력, 라이딩 감각의 균형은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다양한 라이더에게 적합하며, 커뮤니티와 라이더들의 평가에서도 탁월한 가성비와 뛰어난 주행 안정성, 독특한 스타일로 높은 점수를 받고 있으며, GV300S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라이더의 개성을 표현하고 주행의 즐거움을 극대화하며 모터사이클 문화를 즐기는 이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감동을 선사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각종 테스트와 리뷰에서 보여준 안정성, 내구성, 퍼포먼스, 디자인 모두에서 탁월한 평가를 받았으며, 엔진의 출력 곡선과 토크 배분, 서스펜션 세팅, 브레이크 반응 속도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어 GV300S를 단순한 오토바이가 아닌 주행 경험 그 자체로 완성시키며, 라이딩 중 느껴지는 엔진의 울림과 배기음, 서스펜션의 피드백, 타이어의 접지력까지 세세한 부분에서 라이더에게 즐거움과 자신감을 전달하고, 도심 속에서의 민첩한 주행부터 장거리 투어링, 스포츠 라이딩까지 모든 주행 환경에서 GV300S는 라이더에게 최고의 파트너가 되며, 운전자의 스타일과 라이딩 습관에 맞춰 다양한 액세서리와 옵션을 적용할 수 있어 개인화된 모터사이클 경험을 제공하고, LED 라이팅 시스템과 디지털 계기판, 스마트폰 연동 등 첨단 기술이 집약되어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전달하며, GV300S는 단순히 빠른 오토바이가 아니라 라이더와 오토바이크가 하나 되어 주행을 즐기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안정성, 스타일, 성능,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GV300S를 타는 순간 라이딩의 즐거움과 모터사이클 문화의 매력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매력적인 디자인과 강력한 퍼포먼스, 안전성과 편의성을 겸비한 GV300S는 라이딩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꿈과 열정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라이프스타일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어 도로 위에서의 존재감, 라이딩 중의 즐거움, 장거리 투어링에서의 피로 최소화.